헌법재판소가 그동안 파행을 거듭하면서 불법적인 그런 재판 진행한 것에 대한 많은 국민들의 우려가 이제 종식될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가 공정한 판단을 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.
하시는데 그 이후에는 국민의힘 많은 의원들이 약점 잡혀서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나경원 의원님. 계속 계속
십이월 삼일 대통령 전화 받으셨나요?
저 추경호 의원의 동선 파악 십이월 삼일 날 동선 파악 되셨습니까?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는
대통령 전화 받으셨습니까? 대통령 만났습니까?
십이월 삼일 날 추경호 의원 동선 파악 되셨습니까?
추 의원님,
아니 계속 사안을 호도하시는데 국민을 들먹이시면서 내란을 계속 옹호하시는 이유는 약점 잡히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십이월 삼일 대통령 만났습니까?
최 의원님, 저 권지연 기자입니다. 저 국회에서 뵀었던 십이월 삼일 날 동선 파악 되셨습니까? 김기현 의원님, 검사 압박하셔서 저, 제, 저 계속 조사하라고 하셨죠?
추 의원님 사과 안 하십니까?
수사.
십이월 삼일 대통령 만나셨나요?
안가 가셨습니까?
십이월 이일 만나셨어요? 그러니까?
광화문 이마빌딩에서 이발하신 후에 혹시 안가 가신 겁니까?
최후 변론이잖아요, 추 의원님. 언론의 질문에 답변하십시오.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
그날 동선 밝혀주셔야 됩니다. 기자들하고 여의도에서 밥 먹으셨으면 어느 식당에서 누구랑 밥 먹었는지 알려주십시오.
답변하세요. 언론 앞에서 밝히십시오.
오늘 그 헌법재판소 지난번 두 번 저희 못 들어가는 바람에 이준희 회장님이 함께해 주셔서 더 그냥 <laughs> 양쪽에서 <laughs> 네.
네. 음. 어. 그러니까 약간 소리가 스테레오로 들렸습니다. <laughs> 질문이.
네.
네.
왜냐하면 맨날 뉴탐사만 질문하고 있으니까 뉴탐사가 이제 콕 찍혀가지고
네.
음.
어, 출입 금지 같은 것도 막 당하고 그러잖아요.
네. 그 회장님이 혹시 못 들어갈까 봐 공문까지 다 작성해서 오셨었어요.
네. 이야, 철저하게.
꼼꼼하게. 네.
네.
그래요. 오늘도 추경호 의원은 뭐 계속 어, 아직까지도 그 십이월 삼일 날 안가에 갔는지 여의도에 돌아와서 누, 뭐 기자를 만났다고 얘기하는데 그 만난 기자가 누군지를 얘기를 안 하고 있네요, 지금.
네.
예.
아,
지난번에 얼떨결에 대답을 하고 나서 얼마나 이불킥을 많이 했겠습니까?
네.
그러니까요.